걱정이 돼가지고 구 번은 정리만 간단하게 하면 여기에 limit x가 일로 가는데, 자, 이거 분리해서 쓸게요. x 마이너스 일이 있고 x 플러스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일 있죠. 근데 얘가 답이 얼마라고 써있냐면 삼이라고 써있죠. 여기에서 거기 써있는 두 가지 정보가 catching이 돼야 돼요. 뭐냐면 이게 영분의 영꼴이겠죠? 그러니까 에프 일은 얼마예요? 이가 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봐봐. 미분에서 재밌는 게 이거야. 이를 갖다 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에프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대신에 누굴 집어넣어도 돼요? 에프 일을 집어넣어도 되죠. 그럼 이게 뭐예요? 미분계수죠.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을 극한값 에프 프라임 일이죠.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일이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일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일인데 이게 얼마 나왔다? 삼 나왔다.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일은 얼마다? 육이다. 됐죠? 이렇게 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답이 삼이에요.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영분의 영꼴 극한값이 나오면 미분계수랑 연결이 돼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미분계수랑 연계 지어서 생각을 하는 게 맞아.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몇 번 풀라고 그랬냐면 십칠 번 풀라고 했는데 십칠 번. <clears throat> 자, 십칠 번은 이거는 왜 시켰냐면 이거는 이렇게 단독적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한데 다른 얘기랑 연결돼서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억을 꼭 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정리 보세요. 이거는 바로 나와야 돼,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일이 답이 이래요. 그럼 얘는 보자마자 나와야 돼. 에프 일은 얼마야? 아, 미안해. 에프 이는 얼마야? 에프 프라임 이는 얼마야? 나와야 돼. 보자마자. 됐죠? 나왔어. 근데 문제에서 다시 뭘 풀라고 돼 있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 h분의 f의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이 마이너스 h 이거 계산하래요. 이거 정리 못하면 안 됩니다. 처음 배울 때나 어렵지 지금은 어려운 게 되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너한테 그 미분계수 값을 가르쳐줬다는 거는 너한테 뭘 하라는 거냐면 이걸 미분이 가능한 함수니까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극한값을 처리하라는 얘기야. 그럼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극한값을 한번 처리를 해보면 limit a, 여기 x가 아니죠. 미안해요. h죠. h가 영으로 가는데 여기에 뭐라고 쓰는 게 미분계수가 되는 거냐면 h분의 그 다음에 얘는 f의 이 플러스 h죠. 근데 여기서 얼마를 빼줘야 돼? 에프 이를 빼줘야 미분계수죠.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데 똑같이 h분의 여기에는 f의 이 마이너스 h가 있죠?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또 에프 이라고 써주면 같은 숫자를 뺐으니까 영이죠.
그래서 노란색 부분은 영이에요. 그 다음에 봐봐. <clears throat> 그럼 여기 있는 플러스 h니까 여기도 플러스 h가 되면 미분계수가 되는 거 맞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얘기이기 때문에 요 숫자 h랑 h가 꼭 맞아야 돼요. 그 얘기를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보면 봐봐. 얘는 이에서 마이너스 h를 더했지. 그러니까 분모에도 뭐가 써 있어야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h잖아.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 h가 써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로? 플러스로 바뀌겠지. 이렇게 바꾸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 녀석의 극한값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되는 거고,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고 f prime 이가 되는 거고, 얘도 f prime 이가 되는 거니까 f prime 이가 두 개 있어서 두 배의 f prime 이라고 나오고 답은 사예요. 됐죠? 자, 이런 거 계산하는 건데 이게 기본적인 예, 소양이에요. 미분에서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되는 얘기야. 이거 못하면 아무 문제도 못 풀어. 뒤에. 자, 그 다음 십구 번, 이십일 번도 다 그런 류의 문제예요. 십구 번, 이십 번도 다 그런 류의 문제인데 <clears throat> 십구 번은 할 수 있겠죠? 연습 한번 해봐 다시. 알겠지? 이십일 번만 다시 풀게요. 자, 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은 뭐라고 써있냐면 삼 차 함수인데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 일, 에프 일에서 접선과 직선이 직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가 서로 수직일 때 이렇게 되죠. 그럼 두 직선이 수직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종합해보면 일이라는 점에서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라는 뜻이야? 삼이라는 뜻이지. 그럼 그 얘기는 한 글자로 표현하면 f prime 일이 되는 건데 그게 얼마라고? 삼이라고 이 얘기를 두 줄에 걸쳐서 쓴 거예요. 이해돼요?
네.
f prime 일은 삼이다. 자, 그런데 이걸 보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간대. 그리고 나서 여기 n을 곱하고 f라고 써있고 일 플러스 이 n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f 일 마이너스 삼 n분의 일이고요. 자, 이거 극한값을 계산하래요. 뭔 소리야 이게 갑자기. 이거 근데 옛날에 했던 거다. 봐봐. <clears throat> 어떻게 풀어야 돼? 바로 얘기하면 야, 여기 n분의 일 있지. 여기도 n분의 일이 있지. 이거 마음에 안 들지? 그래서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n분의 일을 갖다가 얘 h라고 표현을 다시 할 거야. 근데 n이라는 숫자가 어디로 가니까? 무한대로 가니까 h라는 값은 어디로 가겠어요? 영으로 가겠죠. 그러면 이 내용을 반영해서 좀 바꿔서 다시 쓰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 되겠죠? H가 영으로 갈 때, 자, 봐봐. n이 나오면 다 h분의 일로 바꾸시면 되니까 자, 그냥 한번 쓸게요. h분의 여기는 f고 일 플러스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h죠?
마이너스 에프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의 h죠. 자, 이렇게 생긴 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됐어요? 그러면 자, 얘 극한값 계산하러 갑시다. 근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내가 f prime 일이라는 값이 삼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나는 얘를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극한값을 구할 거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써지겠죠. 일단 에프 일에 플러스 이분의 일의 h고 여기서 얼마 빼줘야 되고 에프 일을 빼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얼마로 나눴어요? 일단은 h로 나눴죠. 근데 h로 나눴는데 여기는 이분의 일 h를 더했어요. 더 쉽게 생각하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h에서 h를 일을 뺀 값을 분모에 써야 돼. 그러니까 여기 얼마 써야 돼? 이분의 일 써야 돼. 그럼 여기 분자에도 얼마 곱해야지? 이분의 일을 곱해야 똑같지. 자, 다시 넘어간다. 마이너스였고요. 그 다음 여기는 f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h죠. 근데 여기에도 누가 필요하냐면 마이너스 에프 일이 필요한데, 자 봐봐. 파란색 무시하고 보면 돼. 지우, 지워지니까 일이니까. 여기서 에프 일을 뺐죠. 여기서도 에프 일을 뺐죠. 근데 그걸 다시 뺐죠. 그러니까 영이죠. 똑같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누구로 나눴냐면 h로 나눴다. 이러면 계산이 끝인데, 일단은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한 걸 봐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h에서 일을 뺀 값을 분모에 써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 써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럼 얘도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이게 내가 원하는 극한값이 되는 거죠. 똑같은 식이지만 이렇게 썼을 때는 내가 미분계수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 미분계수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기 f prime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해돼요? 이분의 일 f prime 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두 개 서로 더하면 곱하면 플러스니까 다시 플러스 삼분의 일에다가 다시 f prime 일이다 이렇게 쓰면 답이죠. 됐어요? 그러면 얘는 답이 얼마냐면 육분의 오에다가 그 다음에 곱하기 f prime 일이 삼이니까 답은 이분의 오죠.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 이해돼요? 기본이에요, 기본. 알겠죠? 이 정도 내용까지가 기본이야. 이거 바꾸는 것도 어려우면 안 돼. 자, 그래서 여기까지 계산을 할 줄 알면, 이런 계산들을 다 처리할 줄 알면 우리가 일단은 어, 극한값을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그러니까 극한값을 구하는데 미분계수를 활용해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은 어느 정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나 더 할게요. 봐봐. 이거는 좀 논리적인 문제인데 이십이 번이에요. 자, 이십이 번이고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려운데 풀어볼 테니까 같이 한번 해봅시다. 보세요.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나왔죠. 기역부터 볼게요. 그냥 기역. 아무런 조건이 없어요. 함수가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얘들아 모르는 거야. 알겠죠? 수학 문제 풀 때 네가 상상해서 풀면 안 돼. 이 문제가 전형적으로 상상해서 풀다가 망하는 문제야. 자, 봐봐. 기역부터 먼저 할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가는데 h분의 f의 일 플러스 h의 마이너스 에프 일이다. 자, 이게 계산했더니 얼마래요? 영이래요. 이해돼요? 얘들아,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뭐야? 완전 딱 뭐예요? 미분계수 정의죠. 정확하게 말하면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라는 정의값이죠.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이 얘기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f prime 일이 얼마가 영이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일이라는 점에서는 미분이 가능하다 이 소리입니다. 알겠죠? 자, 이 말에 숨어있는 뜻. 자, 요 식이 성립했기 때문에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써있는 건데 그 다음 줄에 보니까 이거를 만족하는데 그 다음 줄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렇게 써있어요. 자, 하얀색 글씨로 이게 문제야. limit x가 일로 갈 때의 에프엑스는 에프 일하고 똑같다 이렇게 써있죠. 이거 해석하라는 얘기죠. 근데 이거 우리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이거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무슨 소리예요?
음,
x는 일에서 뭐다?
음,
어, 연속이다 이 소리죠. 그러면 이렇게 생긴 명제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x는 일에서 연속이니 물어보는 거야. 참, 거짓?
음.
어, 당연히 참이죠. 이해돼요? 방금 했던 얘기잖아요. 그치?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이다 이 얘기죠. 됐죠? 자, 그러면 니은으로 갑시다. 이제 니은. 자, 니은은 뭐라고 생겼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일 플러스 h의 마이너스 에프 일이 영이래요. 그치? 자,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방금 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죠?
미분 가능.
어, f prime 일은 일단 영이고 일에서 미분도 가능하다 이 소리죠. 이거를 보고 내가 계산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봐봐. 한 번에 할게. 어? 미분계수값이 존재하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이에이치고 그 다음에 여기 에프의 일 플러스 h고, 그러면 내가 이거 계속 여기다가 얼마 써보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에프 일이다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럼 분모는 h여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이분의 일은 밖에다가 이렇게 나가서 써주는 게 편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빼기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f의 일 마이너스 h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마이너스 에프 일이다 쓰면 노란 거 둘이 서로 사라져서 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h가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밖에는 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밖에 있으면 되겠네요. 밖으로 끄집어내면 되겠네. 자, 그래서 요만큼을 극한값을 계산하라는 거고, 앞에 거는 이분의 일의 f prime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는 플러스 이분의 일의 <clears throat> f prime 일이 되죠. 그래서 얘는 뭐냐면 f prime 일이 되고 답은 얼마? 영이다. 이렇게 나오는 게 참이죠.
됐죠?
응.
이해되죠? 자, 그러니까 이 말뜻 자체가 이 말뜻 자체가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는 말이 이 말로 정의가 됐단 얘기야. 그치? 이 단어로 이 단어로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했다라고 정의가 된 거야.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일이 존재하는 거고. 이해됐지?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풀게요. 디귿. 이 문제 포인트가 디귿이에요. 이거 일 번하고 이 번은 쉬워요. 자, 근데 자, 이제 한다. 봐봐. 디귿. f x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치? 얘들아, 이거 그래프 어떻게 생겼지?
맛있게요.
뾰족 생겼지, 그치? 어디에서 뾰족하니? x는?
중간에서.
숫자로 말해봐.
일.
어, 그치? 자, 일에서 뾰족하지, 그치? 야, 이게 뾰족해요. 이렇게 뾰족, 뾰족해요. 그럼 질문. 일에서 미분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여기 있는 일이라는 점에서 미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치? 왜 안 돼요?
비어 있어서.
뭐, 뭔 소리야? 비어있다니. 채워져 있어. 자, 왜 미분 안 돼요?
뾰족.
뾰족해서 안 돼요. 정답.
완만해야 돼요.
그쵸? 매끄럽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야 돼요. 깜짝아. 누가 반짝했어 방금. 음. 예, 왜 그것 때문에. 근데 나는 예, 방금 반짝했는데 방금 뭔가 빛이 보여가지고 아, 애들이 이해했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예. 어, 지금 그만 봐야지. 자, 보세요. 예, 자, 봐봐. 그만해요. 예, 그거, 그거 그만하고 이해를 해요. 이거 봐봐. 자, 자, 보세요.
개웃겨.
뾰족하면 왜 미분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새끼 뭐라는 거야, 그치? 뾰족하면 미분이 안 되는 거지. 씨. 야, 뾰족하면 왜 미분이 안 돼?
갈 데가 없어서.
뭐, 거 어딜 간대? 집에 못 간다고 오늘? 어, 맞는 얘기긴 해요. 자, 봐봐. 잘 봐봐. 왼쪽에서 미분계수를 구하면 마이너스 일이겠죠. 오른쪽에서 미분계수를 구하면 얼마예요? 일이겠죠. 그럼 왼쪽에서 구한 극한값인 미분계수값이 오른쪽에서 구한 극한값인 미분계수값과 서로 같아요? 달라요? 마이너스 일과 일이니까 다르죠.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어떻게 같아요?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요 점에서 극한값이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더 쉽게 얘기할게. 뾰족하면 왜 미분이 안 되냐? 이 점에 접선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접선을 얘라고 할 수도 없고 얘라고 할 수도 없잖아. 이해돼요? 그러니까 없는 거야. X표. 없어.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니까 얘는 일에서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자, 근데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limit h가 영으로 가는데, 자, 저 위에 써있는 거랑 똑같이 써있죠 지금. 자, 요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이 써있어요. 이에이치 분의 f의 일 플러스 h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f의 일 마이너스 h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치? 니은하고 똑같죠 완전히. 이게 문제 출제자가 노린, 노린 거야 지금. 니은하고 똑같으니까 요거잖아 그냥. 그치? 그래가지고 너네들이 이거를 니은에서 했으니까 머리가 좋은 애들은 안 하고요.
머리가 조금 안 좋은 애들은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신이 없는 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쭉 해가지고 어? 너 F prime 일? 이렇게 나와. 됐지? 그럼 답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럼 디귿이 맞아 틀려?
맞아요.
디귿에 뭐라고 써있는데?
는 영.
는 영이다 이렇게 써있잖아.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없잖아. 답이 없는데.
영.
영이라고 하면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숫자 영이 답이란 얘기잖아. 그치?
아, 틀려요.
그래서 맞아요 틀려요? 어, 근데 하영이가 방금 한 얘기가 맞아. 이건 답이 영이에요.
응?
응?
어?
이게 뭐야?
뭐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예, 이제 멘붕에 빠지기 시작을 하죠. 야, 니네들 방금 나 잘 따라왔지, 그치? 예, 니네들이 시험장에서 이러고 틀려요. 봐봐. 다시 해볼게. 자, 내가 말한 데서 뭐가 잘못됐나 보자, 우리. 얘는 미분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
불가능.
일에서 불가능하죠. 근데 얘는 뭘 구하라고 했어요? 어, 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했죠.
영.
그럼 일에서 미분계수가 없네. 그러니까 답은 없다예요. 근데 얘는 바보같이 영이라고 써놨잖아요. 그러니까 넌 아웃이죠. 틀렸죠. 이렇게 생각해서 디귿은 뭐 개소리야 하고 딱 X표 치고 답을 몇 번이라고 쓰냐면 삼 번이라고 딱 쓰고 너는 틀리고 대학에 못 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에? 그러면 오 번이 답이에요?
네, 오 번이 답이에요.
왜요?
뭐야?
왜냐면 자 봐봐.
어쩌래요?
이거 그러니까 네가 지금 네가 시험장에서 공부를 조금 한 애들은 시험장에서 이렇게 생각해서 정확하게 내가 밟은 스텝을 밟아서 틀리거든? 내가 지금 스텝 잘못 밟은 거야. 꼬였어. 지금 망하는 스텝을 망, 망택을 탄 거야. 어디가 망했어 지금? 찾아봐. 그리고 내가 틀린 부분을 찾아봐. 니네가 찾아야 이해를 하지. 내가 설명해줘봤자 이해가.
이가 있어요.
뭐라고? 자, 다시 뭐라고?
이가 있어.
자, 풀어볼까?
아니에요.
봐봐. 그래서 내가 아까부터 계속 깔아줬는데 이해를 좀 해보자고. 이게 이게 영이라고 나와있죠, 정확하게.
네.
이게 뭔 소리야? 이건 정의야, 미분계수의. 그치? 이건 미분계수 값이 얼마다?
영이다.
영이다. 이 소리지. 근데 지금 얘가 말하는 거는 미분계수 값을 구하라고 한 거야? 아니야. 극한값을 구하라고 한 거야. 근데 네가 왜 시키지도 않는 짓을 하는 거야? 봐봐. 미분이 가능하다는 보장이 있어 없어?
없어요.
아, 원래 미분이 안 돼. 그치? 진짜 완전 비읍시옷 짓이야 이게.
<laughs>
봐봐. 미분이 안 되는 걸 네가 안다? 보자마자 알아. 그치? 미분이 안 되네? 근데 왜 극한값을 구하라는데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네 맘대로 풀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니?
네.
다시 설명해줄게. 천천히 다시 얘기해줄 테니까 그냥 듣지 말고 생각을 해봐. 미분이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지.
네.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지.
네.
그럼 극한값을 구해야지. 왜 네 맘대로 미분계수 구하는 식으로 변형해서 극한값을 구해?
한 명. 자, 나머지 세 명 다시 천천히 얘기해줄게. 일에서 미분이 되냐 안 되니?
안 돼요.
안 되지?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지? 미분계수값을 구하라고 한 게 아니지?
네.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왜 네 맘대로 식을 변형해서 미분계수로 만들어 놓고 답이 없다고 해? 다시 얘기해 줄까요? 다시 얘기해 줄게요.
왜 답이 없다고 하냐고요?
다시 얘기해 줄게. 봐봐. 이런 얘기야. 저기에 답이 없는 걸 알았어. 구하라고 한 거는 그게 아니었어. 근데 네가 일부러 답이 없는 걸로 만들어서 답이 없다라고 했다고. 무슨 얘기냐면 이걸 풀려면 어찌 푸셔야 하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 에이치분의 절대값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일 빼기 절대값 일 플러스 잘못 썼나? 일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이라고 쓰시고, 그럼 얘네들이 사라지고 얘네들이 사라지고 그냥 얘는 절대값 h고 뒤에도 그냥 절대값 h니까 빼면 얼마예요? 영이죠. 얘는 영이 아니죠. 그러니까 영이 아닌 것뿐에 정확하게 딱 영이니까 얼마예요? 영이죠. 답이에요 이게. 이렇게 풀어야지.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봐봐. 봐봐. 이게 무슨 뜻이라고? 미분이 일에서 가능하다는 뜻이라고. 그치? 깔아준 거야. 야, 지금 네가 푸는 함수는 미분이 가능해. 그러니까 나는 이 극한값을 구해야 되는데 귀찮아. 이렇게 푸는 거는 직접 대입해서 푸는 건 함수도 뭔지 모르니까 귀찮아. 어, 근데 미분이 된대. 그러니까 나는 극한값을 구하는데 미분계수 값을, 미분계수 정의를 활용해서 극한값을 구하는데 사용한 거야. 이해돼요? 다시. 근데 얘는 어떤 상황이냐면 일에서 미분이 안 돼. 그러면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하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지. 맞잖아. 없는, 미분이 안 되는데 왜 그 미분계수 정의, 되지도 않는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 안 된다고. 이해돼요? 근데 어떻게 푼 거냐면 어, 미분이 안 되네? 어, 근데 너는 미분계수네? 그러니까 답이 없어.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아니라고. 극한값 구하라는 문제야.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이거는 선후관계가 틀려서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이 과정이 선후관계가 틀렸어요. 어디가 틀렸어요? 여기가 틀렸어요. 이게 틀렸다고. 미분계수로 바꿀 수 없는데 왜 미분계수로 바꾸냐고. 정의가 안 됐는데. 이해됐지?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이 문제는 답이 영이라고 나오니까 맞기는 해요. 답이. 그래서 오 번이에요. 이 내용이 맞다는 얘기가 아니라 답이 노란색으로 답이 영이라고 나오니까 맞다고. 답이 없다라고 나오는 요 상황이 틀린 거라고. 됐어요, 이해?
네.
됐지? 어. 자, 그래서 이거는 맨날 설명할 때마다 애들이 뭔 소리인지 몰라요. 자, 예.
와, 이천팔 년도에 나왔어.
예, 그래서 그 뒤로 안 나와요. 자, 예. 그래서 그 뒤로 안 나오고. 자, 아무튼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부터 행복한 페이지가 끝도 한도 없이 펼쳐져요.
와!
어디까지 펼쳐지냐면,
와! 아, 그만! 숙제 그만!
어디까지 행복한 페이지가 예, 펼쳐지기 시작을 하냐면요. 음, 네, 사십육 번까지 행복한 문제입니다. 정확하게는 사십오 번까지 행복한 문제입니다. 여기까지는 예, 그냥 뭐 독서? 예, 정의만 외우면.
아!
야, 근데 솔직히 니네들 좀 수학을 잘하면, 어?
내가 독서라고 하지만 너네 이거 다 풀어야 돼.
니네들이 수학을 잘하면 얘들아 그냥 풀지 마 해도 니네들이 풀 거야. 심심하니까. 근데 너희들이 수학을 못하기 때문에 거기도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해됐어요?
네.
예. 그럼 이제 다음 문제 봐야 되죠. 자, 하나만 더 해봅시다.
마음의 문.
자, 함수의 곱의 미분법이라고 나오는데 이것도 다 독서 수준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육십이 번까지 풀라고 하면 좋겠는데 육십이 번. 근데 니네들이 예 무리일 것 같아서 오십 번까지만 합시다. 오십 번. 야, 요 앞에 있는 오십 문제는 정말 쉬워요.
와우.
근데 니네들이 지난 시간에 해야 되는 숙제인 연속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서 참을 수밖에 없는데,
연속으로 숙제가 밀렸네요.
예언하는 거예요?
아, 예.
설날이 지났을 때 난 숙제 안 해올 것이다. 이 연속으로 밀렸다고 하면. 자, 오십 번까지가 숙제라고 합시다. 알겠죠? 더 하면 좀 그럴 것 같고.
와, say goodbye.
예, 오십 번까지가 숙제라고 하고 얘들아, 그 다음에 앞에 안 한 부분 있죠? 그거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해야 돼요. 연속 되게 중요해요. 연속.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미분계수 여기는 솔직히 공부 조금 하면 별로 안 중요해요. 그냥 누구나 맞추니까. 그래서 오십 번까지는 별 문제 없으니까 얼른 풀어보시고.
아, 선생님, 주토피아에 나오는 나무늘보 닮았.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네? 아, 이 말 많이 했다고? 어, 엊그저께 내 컴퓨터에 와가지고 주토피아 쳐보라고 했는데 보여줬어. 어. 야, 아무튼 오십 번까지가 숙제인데 연속도 다 숙제다. 급수 열 문제도 숙제다. 어.
아.